베이스 플레이트 근접무기만 대결 시작. 1라운드 주먹 점프 패드. 일단 주먹은 아주 공중부양을 잘해야 됩니다. 그래가지고 열심히 싸웁니다. 크리스피 승! 두 번째 대결은 낫 점프 패드. 점프 패드는 무조건 고정입니다. 낫은 대시를 사용해야 됩니다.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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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글자가 왜 이렇게 빨리 뜰까요? 세 번째는 단검 점프 패드. 아, 칼찌 골드랩을 이길 수 있을지. 꾸야님이 이겼습니다. 네 번째는 카타나 점프 패드. 카타나가 반사가 되는 줄 알았는데 안 됐군요. 왜 자꾸 반사를 하지? 아무튼 졌습니다. 다섯 번째 방패 점프 패드. 갑자기 시야가 가려졌습니다. 방패는 아주 잘 때려서 점프 패드를 다 썼습니다. 제발 졌습니다. 여섯 번째는 모종삽 점프 패드입니다. 모종삽을 제가 몇 번 썼었는데 모종삽은 우야가 떨어져서 크리스피가 이겼습니다. 7라운드 전기톱 점프 패드. 전기톱 wrapping이 멋있죠? 쉥! 일단 점프 패드로 움직여서 그렇게 슉 슬라이딩을 해서 졌습니다. 그 다음에는 몰 그리고 점프 패드. 몰은 일단 두 방이면 끝나기 때문에 신중하게 때려야 됩니다. 피해야 되고. 그러다가 몰로 졌습니다.